오늘의 게임은 도블입니다. 도블의 특징은 같은 그림 찾기인데 카드와 카드마다 모두 한 개의 그림씩 일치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카드와 이 카드는 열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카드의 세팅이 완료되고 난 후 같은 카드를 하나를 찾아 부르면 내 카드가 되는 것입니다.
할아버지가 반칙해?
응.
속여?
에이, 자꾸 이상하게 말하고 해. 내가 언제인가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아버지 속였어요, 정현이는?
안 되겠다.
좀 주세요.
안 속이, 속였다라는데.
예, 예.
그는 언제 속였어?
하드, 하드, 이거,
하드 아니에요.
하트.
하트,
자꾸 나랑 그거 할 때는 하드라고 해.
가위, 가, 고래, 응?
고래 아니.
고래,
상어, 상어.
곰,
곰이 있어요.
고릴라. 이거 고릴라예요.
그러네.
뭐야?
고릴라 아니.
네.
해파리,
어디 해파리가 있어요?
요거, 요거, 요거,
그거 모기지요.
공룡, 요거, 공, 요거, 요거.
어디가?
북극곰, 북극곰, 박쥐, 나무늘보, 양, 낙타, 사과,
헤헤.
용,
으흐.
꽃, 도래, 돌고래,
아헤이.
아, 네가 나가지가.
망치, 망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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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뭐야, 이게?
눈송이,
눈종이, 눈종이. 입술. 자, 나오기 시작한다. 하드. 나오기 시작한다.
하트.
하트.
안경,
하트. 어. 햇님, 햇님. 어, 가위. 어. 뭐냐, 뭐냐, 가위. 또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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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뭐냐.
아우,
물음표. 요거 물음표, 요거.
그 틀려요.
이게 물음표 아니야, 이거? 이건 물음표 아니야, 이거? 어, 이거, 그럼. 입술. 또, 또 입술. 또, 또 입술. 또, 에? 열세. 말. 딱히 뭐래?
입술,
사과, 사과, 사과.
말, 말, 말. 딱이번에. 그러봐.
애기 여기 또 있잖아. 애기. 어? 정현아, 여기 또 있잖아.
그건 반칙이야, 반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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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쳐줘서 반칙.
응?
이거, 이거, 저, 이거 하드.
뭐요, 카드요.
아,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어디다 뱉어.
눈사람, 이거. 어, 또.
아가 열쇠, 열쇠, 열쇠.
열대?
응.
가르쳐주지 마! 가르쳐주지 마! 딱 가르쳐주는 게 아니지. 망치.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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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입술.
잠을 좀. 하트.
번개, 당근, 말, 가위 하나 줬네. 음, 그 할아버지 너무 좋아.
무당벌레.
뭐 어디 있어, 무당벌레.
정현이 가위 있잖아.
무당벌레! 응, 무당벌레.
가위.
열쇠, 음, 말.
응.
어, 없던가?
없대야. 할아버지 올라온 거냐?
없다. 없네. 눈! 요거, 또,
전화 말.
이거 어디 있나?
마. 할아버지가 자꾸 이러는 거 아니야.
이거 눈 아니 눈.
할아버지가 반칙했잖아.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할아버지가 반칙했잖아. 내가 먼저 했는 거야.
아, 그래도 정현이가
그렇지?
열, 또, 무슨 해보자,
할아버지 왜 그랬어?
할아버지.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해봐.
스물 정현이가 이겼을걸?
정현이 이겼지.
정현, 정현이가, 정현이가 이겼어.
정현이가 이겼어.
배는 이겼지.
정현이가 배는 이겼을 것 같아.
더 많아. 나보다. 아빠가 하나, 둘, 셋, 다 보네.
몇 장이야, 정현이?
삼십오.
삼십오.
아이고, 할아버지 배는 할아버지.
You win. 할아버지 스물.